안녕하십니까. 숨고 주식레슨 부문 1위를 달리고 있는 20년 경력의 베테랑 투자 전문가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 급등할 단타 추천주 무료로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매일매일 급등할 수 있는 단타 추천주 제가 한 달 동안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매일매일 급등할 수 있는 단타 추천주 제가 한 달 동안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자, 무료니까요. 부담없이 단타 추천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진원생명과학인데요. 자, 진원생명과학 이 종목 시장에서 mRNA 백신 관련주 그리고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로 알려져 있죠. 자, 작년부터 올해까지 주가가 무려 25배 이상의 상승이 나왔고요. 자, 진원생명과학 이 종목 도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폭등이 나왔냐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진원생명과학 종목의 주가 상승 재료를 살펴봐야겠죠. 자, 현재 진원생명과학은 국내 최초로 백신과 치료제 동시 개발 중인 회사고요. 자, 여러분 이 국내 최초 타이틀은 주가가 상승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재료다 라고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반드시 메모를 해 두시고요. 자, 여러분 국내 최초로 백신과 치료제 동시 개발 중이라는 재료도 대박인데 또 무슨 재료가 있어요? 자, 미국 FDA로부터 치료제 임상 이상 계획서 승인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 까다롭기로 유명한 미국 FDA에서 임상계획서 승인 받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고요. 자, 미국 FDA에서 치료제 임상계획서 승인을 받았다라는 것은 치료제의 효능이 이미 어느 정도 검증이 끝났다라고 판단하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야, 김 교수야, 재료가 이렇게 좋은데 주가는 왜 이렇게 빠지냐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자, 7월 8일 요때죠.
자, 최고가, 자, 역사적 신고가 경신 이후 최근까지도 주가가 계속 빠지고 있죠. 자, 최근까지 주가가 빠지는 이유는요, 바로 진원생명과학 세력들의 패턴 때문입니다. 자, 일봉 차트 자세히 살펴보시면, 자, 급등, 급락, 급등, 급락, 급등, 급락 패턴을 반복하고 있죠. 자, 이렇게 급등과 급락이 반복 패턴이 진원생명과학 세력들의 패턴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이제 진원생명과학 이 종목 최근에 주가가 왜 하락했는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럼 앞으로 이 종목 추가 상승 모멘텀이 남아있냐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저 김 교수는 진원생명과학 이 종목 여전히 주가 상승 모멘텀이 남아있다, 이 종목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자, 진원생명과학 이 종목 주가 상승 모멘텀이 남아있다라고 판단하는 근거로는 바로 이 글로벌 코로나 확진자 수입니다. 자, 현재 이 글로벌 코로나 확진자 수가 도무지 잡히질 않고 있고요. 이 코로나가 종식되지 않는 한 시장에서는 백신과 치료제 관련주들 계속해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런데 진원생명과학은 뭐예요? mRNA 백신 관련주임과 더불어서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로 더블 테마를 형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공포를 느낄 때가 아니라 오히려 감사합니다 하고 쓸어 담아야 될 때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진원생명과학 종목 분석해 봤고요. 자, 여러분 늦지 않았습니다. 진원생명과학 이 종목 여전히 주가 상승 모멘텀 충분하고요. 이 종목 최소 6만원까지는 상승이 나올 것이라 저 김 교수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매수를 하셔도 최소 100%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그냥 가겠습니까, 여러분? 아니죠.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면서 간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흔들면서 가면 여러분들은 절대 못 버티실 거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저 김 교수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여러분들도 진원생명과학 종목으로 최소 100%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혼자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상단의 전화번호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진원생명과학 이 종목 앞으로 매일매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응 방법을 제가 실시간으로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실시간입니다. 이제 혼자서 주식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자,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시면 여러분 진원생명과학 이 종목 매수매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한 달 동안 무료로 보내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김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